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흔히 소홀히 여기기 쉬운 것에 대해 얘기 좀 해주세요.
자, 소홀히 여긴다, 소홀히. 소홀히 여김, 그죠?
네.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성경에서는 단도직입적으로 지극히 작은 것 강조해요.
네. 네. 네.
강조한다.
네.
어?
아멘.
이 작은 것 때문에 칭찬도 받고 책망도 받고 천국도 가고 지옥도 가요.
네.
그래서 큰 것을 주목하는데 어리석은 거야.
네. 네.
작은 것에 주목하는 것이 지혜다.
네.
아멘?
아멘.
이걸 대해서 설명합니다.
네.
주제 알겠죠?
네.
그냥 각 사진처럼 찍힐지어다.
아멘.
지극히 작은 것이 찍힐지어다.
아멘.
성경 말씀에서
네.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네.
고린도후서 13장 8절.
고린도후서 13장 8절.
진리를 거스려서는 진리 거스려 아무것도 못한다 그랬어.
네. 네. 네.
아니죠. 오직 진리만 말한다.
네.
요한복음 6장 68절.
요한복음 6장 68절.
베드로가 그랬지. 영생의 말씀이 계시면 위계로 가오리까.
네.
영생의 말씀 떠나서 위계로 가오리까.
네.
그렇지? 그래서 우리 말씀을 떠날 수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어떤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가르치거나 설명을 하거나 할 때는 항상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만 해야 돼.
네. 네.
말씀 떠나서 돼요, 안 돼?
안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빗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의 말씀, 진리에 초점을 맞춰서 항상 이야기한다.
네. 네. 아멘.
아멘?
아멘.
자, 주제가 뭐라고? 지극히 작은 거죠.
네.
자, 지극히 작은 것. 누가복음 16장 10절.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
충성된 자.
주제가 뭐라고?
지극히 작은 것.
별표 해야 해야 돼.
해야 됩니다.
주세요. 아멘. 자, 누가복음 16장 10절.
네.
중요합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지극히 작은 거에 항상.
네.
지극히 큰 것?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알았죠? 작은 것에 충성된 자.
네. 네.
큰 것에도 충성되고.
네.
알죠?
네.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다.
네.
충성과 불의는 작은 것에서 결정하는 거야.
네.
알죠?
네.
하나님은 작은 것을 봐요.
네.
작은 것. 아멘?
아멘.
됐죠?
네.
이해되지?
네.
작은 것에 주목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19장 7절
19장 7절
17절 7절 아니야, 17절.
17절. 네.
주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잘했다, 착한 종아.
잘했다 착한 자.
작은 것에 충성했으니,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10골 권세를 차지하리라.
네.
지극히 작은 것.
지극히 작은 것.
작은 것.
작은 것.
주님 오실 때 모든 게 작은 거예요. 작은 일에 충성해야 돼.
네.
어?
아멘.
그러면 10골 권세를 주신다. 그래서 열심히 잘하는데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 네.
착한 종아.
네.
어?
아멘.
착한 종이야.
네. 착한 종.
큰 것에 주목하면 어리석다는 얘기.
네.
그래요.
그래요.
중요하죠?
네. 중요합니다.
우리 집에 박아놔야 돼.
네.
누가복음 19장 17절.
누가복음 19장 17절.
19장 17절, 그지?
19장 17절.
그 마태복음 17절 해야 돼, 안 해야 돼?
마태복음 해야 됩니다.
17, 18, 19 중요하다.
18절. 네.
아멘?
아멘.
마태복음 19절.
마태복음 19절.
5장 19절.
5장 19절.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거 하나라도 버리고 이같이 가르치면 천국에서 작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이 계명 중에 하나는 버리고 이같이 가르치면 천국에서 작다
이 계명 중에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작은 걸 버려.
네. 네.
그럼 천국에서 어떻게 취급받아요?
작은 네.
작은 자가 되는 거야. 그래도 자연스럽게 지옥 간다고는 안 하네. 응?
네.
다행이죠?
네, 다행히.
지옥 안 하네. 됐어요?
네, 됐습니다.
버리면 안 돼.
네.
17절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중요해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피하러 왔는 줄 아느냐? 그렇지 않다.
네.
완전 피하려 한다.
네, 완전히.
알겠어요?
네, 네.
작은 것을 통해서 완전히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요.
그 다음 18절.
18절.
진실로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다 이루어지리라.
진실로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다 이루어지리라.
다시 해봐요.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이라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지리라. 1.1획.
1.1.
율법을 완전히 하러 왔어요.
네.
1.1획.
1.1획.
작은 거 하나라도 버리면 되는데.
절대 안 해요.
머릿속에 박아야 돼요. 아래 말했죠. 여러분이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려면 그런 자가 돼야 돼요.
네. 네.
아멘.
아멘.
중요합니다.
아멘.
머릿속에 입력하세요.
아멘.
사진처럼 자, 찍힐지어다, 찍힐지어다.
아멘.
말씀 떠나서 할 얘기가 없어요.
네.
할 얘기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 시간에 바쁜데 말씀 떠나서는 할 얘기가 없다.
네.
아니죠?
네.
또 우리가 봐봐요. 이런 일이 있다고.
네.
자, 로마서
로마서
6장 23절.
6장 23절.
아까 전에 했죠. 죄의 삯은 뭐야?
죄의 삯은 사망이다.
사망이야.
네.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이야.
네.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님.
근데 이거를 얘기하다가 24절 해버려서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데 로마서는 6장 23절까지밖에 없어.
네. 아, 네. 안 돼요. 아, 네.
24절 해버리면 설명을 쫙 해놓고 그거 작은 거야 아니에요?
네. 자연.
그 수천 가지 끝난 거야. 내가 망한 거야.
아, 아, 네.
그 다음에 사람들은 여기 초점 맞춘다고요.
아, 맞아요.
작은 것에.
네.
이게 돼, 안 돼?
돼요.
틈이 있어.
네.
작은 틈이 생겼어.
네.
끝난 거야. 이거 막아야 돼, 빨리.
네, 빨리 말해야 돼. 네, 빨리 말해야 돼.
빨리 막아야 되지. 중요한 중에 갈라디아서 5장 9절.
중요해요. 갈라디아서 5장 9절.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진다.
적은 누룩이 엉덩이에 꺼진다.
누룩이 그냥 싹 시원해. 확 빠져버려.
네.
그렇지, 제거해야 돼, 안 돼. 그럼 암세포 같은 거야, 암세포.
해야 돼. 네, 암세포.
누룩.
누룩.
그래서 빨리 찾아내야 돼.
네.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걸 빨리 막아야 돼.
네.
알았죠? 항상 일 터지고 나서 딴소리 하면 어떻게 안 돼.
안 됩니다.
항상 일이 터지고 나서 딴소리 해. 그래서 작은 것 때문에 큰 거하고 망하는 거예요.
네. 네.
이해됐어? 이로 와서 이해됐어 이거?
네, 됐습니다.
23절까지 바뀌었는데 24절이라고 되냐고.
아, 안 됩니다.
어?
네.
중요하죠?
네. 야고보서
3절, 4절.
3절 4절.
거기 뭐가 나오냐면 혀가 나와, 혀가 나와.
네, 혀.
사공이 있잖아요.
네.
배를 보라 그랬어.
네.
배를 보라. 광풍에 밀려서 이리저리 하지.
네.
자극히 하나로 사공이 자기 뜻대로 운전해 안 해? 어? 자극히 하나로 운전한다고. 작은 게 이걸로 결정한 거야.
네, 작은 게 하나.
그냥 그래요.
네, 맞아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 혀는 불이라 그랬지.
네, 혀는 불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 확 다 태워버려.
네.
혀는 불이요 불의 세계라 그랬죠.
네.
야고보서 3장 6절.
야고보서 3장 6절.
혀는 뭐야?
혀는 불이요.
불이요 불의 세계.
네, 불이.
이게 지옥불에서 나와.
네, 지옥불에서 나왔어요.
다 태워버려.
네.
혀가 작아 커.
작아요.
가장 작은 거야. 그런데 이걸로 그냥 다 태워버려.
네. 네.
알았죠?
네.
작은 불이 많은 나무를 태우지.
작은 불이 네, 많은 나무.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야고보서 3장 5절.
야고보서 3장 5절.
불.
불.
많은 나무를 태워 안 태워?
많은 나무를 태워요.
확 다 태워버린다.
네.
야고보서 3장에 경고합니다.
네.
아까 얘기했듯이 갈라디아서 5장 9절 누룩.
갈라디아서 5절 누룩.
온 흙이 퍼진다 그랬어요.
네.
기억해요?
네.
아멘.
아멘.
머리에 스냅 사진처럼 지킬지어다.
아멘.
그대로 지켜라. 지킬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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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엄청나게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네.
마태복음 25장 45절.
마태복음 25장 45절.
25장 44절.
25장 45절.
마태복음 25장 40절.
마태복음 25장 40절.
25장 45절.
25장 45절.
착착 외우지 마. 어려워.
쉬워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네. 네.
누구에게?
지극히 작은 자요.
큰 것은 누구나 다 해.
네.
아니죠?
네.
대통령 오면 잘 대접해 안 해?
해요.
어?
네.
높은 사람 오면 대접하잖아.
네.
거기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알 수가 없어요.
네.
다 안다고 머리 숙이지.
네.
지극히 작은 자한테 해야 돼.
네.
그걸 알 수 있는 거야.
네.
아멘.
아멘.
그 비밀 다 알려줬어요.
네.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아멘.
로마서 8장 32절.
로마서 8장 32절.
고린도후서 3장 17절.
고린도후서 3장 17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
아멘.
아멘.
끝났어 안 끝났어?
네, 끝났습니다.
지극히 작은 거에 그럼 끝난 거야.
네.
마태복음 25장 40절 45절 반드시 기억하라. 알았죠?
네.
45절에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누구에게 하는 거야?
예수.
내게 하는 거야.
네.
나는 누굴 얘기하는 거야? 예수님 얘기해요.
네.
알았어요?
네.
아멘.
아멘.
계시록 3장 8절.
계시록 3장 8절.
이것도 중요합니다.
네.
여기 누구에게 얘기하는 빌라델피아.
빌라델피아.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네. 네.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 큰 능력, 적은 능력.
적은 능력. 적은 능력.
능력이 작아.
네.
이거 가지고 불평해 안 해?
안 해요.
어리석은 사람 불평한다고.
네.
왜 나는 적은 능력을 주셨냐?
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요. 이 말씀을 아는 거야.
네.
알지?
네.
빌라델피아 교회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고.
네. 내 말을
내 말 어떻게 했어?
지켰어요.
왜 이렇게 안 나와요, 이거. 내 말
내 말
지키고 내 이름을 my name.
지키고 내 이름을 My name.
내 이름을 배반했어 안 했어?
내 이름을 배반 안 했어요.
잘 나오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네.
어?
네.
에스라 3장 8절.
네. 3장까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했다.
적은 능력 가지고 내 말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했다.
그래서 하나님께 크게 상을 받아요.
네.
중요하지?
중요해요.
자, 한번 더 하자.
네.
마가복음 4장에 나와.
마가복음 4장.
마가복음 4장 31절.
네, 마가복음 4장 31절.
마태가 아니라 마귀야.
네.
하나님 나라를 무엇에 비유할고 겨자씨
겨자씨
하나 같으니 모든 씨앗 중에 가장 작아져.
작아요.
가장 작은 것으로 내. 네?
네.
그게 어떻게 돼? 커져.
네, 커져요.
큰 가지가 돼.
네.
커지는데 모든 나무, 많은 나무보다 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큰 가지가 돼.
네, 큰 가지.
자, 여기서 그늘이 생기죠?
네.
새들이 깃들인다.
네.
늘 새들이 와서 짹짹짹짹 깃들인다.
네.
그래.
그래요.
그래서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라. 그 감사하는 자에게 겨자씨 하나 있습니다.
네.
아멘.
아멘.
자, 이거 봐봐요. 우리 오늘
네.
우리 지금 여기가 지금 카페인데 스타일 카페라고.
네. 네.
스타일 카페인데 이거 요거가 서비스로 있거든요.
네.
작은 거죠? 우리 교회에서 성령이 불타는 교회 기도처에서 보기에 굉장히 좋을 것이다.
네.
그래서 이걸 주문했어요.
네. 네.
아주 작은 거지만은 요게 사람의 마음을 살 수가 있다.
네.
이 한 가지로 대접받는 걸 느낄 수가 있다.
네.
그렇죠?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받는.
네.
큰 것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이 작은 거 하나 신경 쓰면은 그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큰 것으로 많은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작은 거 하나라도 신경 써주는 거예요.
네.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이거 과자 하나 있으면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적용을 하면 된다.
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했어요.
네.
마태복음
네, 마태복음
18장 12절.
18장 12절.
대단히 중요합니다.
네.
12절, 13절, 14절.
네.
주님이 이렇게 질문해요.
네.
예수님도 작은 거에 주목했다고.
네.
너희 생각에 어떠하뇨? 그랬다고.
네.
주님이 질문하세요. 12절에서.
네.
어떠하냐? 너희 생각에.
네.
양이 100마리가 있어.
야. 네, 100마리.
이 비유 알죠?
네.
100마리가 있는데 하나가 길을 잃었어.
네.
그러면 99마리를 산에 두고 한 마리를 찾지 않겠느냐 그랬다고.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13절에 포인트인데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네. 네.
99마리 양보다 이 한 마리 양으로 인하여 더 기뻐하리라.
네.
그런데 기쁘다 이거야.
그래요.
이 작은 거.
네, 작은 것.
작은 거잖아. 지금 1%밖에 안 돼.
네, 1%.
99마리 있는데 뭐 한 마리 잃어버리면 뭐 어때? 아니고 주님의 마음은 이 작은 양 한 마리, 이런 양 한 마리, 여기 주님의 마음이 있어요.
네. 네, 작은 양 한 마리. 잃은 양 한 마리. 네.
아멘?
아멘.
그래서 14절에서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진실로 이르노니 이 소자 중에 하나도, 소자, 작은 자죠?
진실로 하나도. 네, 소자.
소자는 작은 자야.
네, 작은 자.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요.
한자로 쓰면은 작을 소자, 그렇지?
네.
소자. 하나라도 잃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뜻이 아니야.
네.
아니죠?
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헤매는 그 자를 기뻐하시는.
네.
아니죠?
네.
정말 세상이 커요, 작아요?
네.
커요.
그래요.
그래서 큰 거를 너무 작은 거에 주목하라. 작은 거에 충성하면 큰 것에서 충성된다, 충성한다.
작은 거에 작은 거에 충성하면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이 보시고 또 더 큰 걸 맡겨주시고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더 큰 걸 맡겨주시고 안 맡겨주시고는 하나님 마음이에요.
네. 네. 네.
빌라델피아 교회는 적은 능력으로 칭찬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네. 받았습니다.
아까 칭찬받았죠? 그래서 똑같은 거예요.
네. 네.
누가복음 15장 7절.
누가복음 15장 7절.
7절에서 동일한 말씀이 있어요.
네.
이걸 어떻게 풀었냐면 위에 있는 말씀 마태복음 18장 13절의 말씀을 누가복음 15장 7절에서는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는, 양은 죄인을 얘기한 거야.
네. 네. 네.
죄인 몇 명?
죄인 하나.
여기 주목하라 이거야.
네.
주목.
네, 주목.
주목해야 되는 돼.
해야 돼요.
하나가 회개하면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해.
네. 네. 더.
그렇죠?
네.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 하늘에 있는. 아멘?
아멘.
주님 마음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반드시 작은 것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게 창문이 이렇게 있어요.
네. 네.
창문이 여기 있죠?
네.
10개가 있다고.
네.
다 막았어.
네.
다 막았어. 창문을.
네.
어?
네.
하나가 뚫어져 있어.
네.
이게 작은 거야.
네, 작은 거야.
그래서 모기 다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요.
막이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요.
이것 때문에 다 무너진 거야. 그래서 다른 비유로 들어줄게.
네. 네.
여기 구멍이 있어요.
네.
응?
네.
싹 다 막았어.
네.
다 막았어.
네.
그런데 여기는 안 막았어.
네.
뚫어져 있어. 이걸 미처 못 봤어.
네.
여기로 다 들어와 안 들어와?
다 들어와요.
여기로 다 들어와.
네.
여기로.
네.
싹싹싹 다 들어와. 아무리 막아도
네.
이 지극히 작은 구멍 하나로 다 망칠 수가 있다.
네.
아멘?
아멘.
성경의 4장 누가 마태복음 7장 24절.
사장 누가 마태복음 7장 24절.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듣고 듣고 행하는 자.
행하는 자, 뭐 하는 자?
행하는 자.
행하는 자.
네.
반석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자와 같다.
네.
아멘?
아멘.
비가 오고 창수 안 하고 바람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않는다.
네.
아멘?
아멘.
왜 주초를 어디에 놨어?
주초를 반석이.
반석에.
네.
아니죠?
네.
이 주초 중에 하나가 뭐예요? 지극히 작은 것이야.
지극히 작은 것.
알았죠? 이게 큰 기둥이야. 그래서 빌라델피아 교회는 빌립보서 3장 8절에 칭찬했죠?
네. 네. 빌립보서 3장. 네.
예루살렘 성에 무엇이 됐어요? 기둥이 됐어요.
기둥.
그래서 주초.
네. 주초.
반석.
작은 거.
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라.
네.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주철 반석에 놓는 것과 같도다.
네.
믿음이 이마치였다.
아멘.